안녕하세요. Pilates 하는 물리치료사 Ram PT입니다. 사 분 승모근 스트레칭 시작할게요. 키를 쭉 키우고 배에 힘주고 고개를 당긴 상태에서 먼저 승모근을 손가락으로 살짝 펌핑 마사지를 해줄 건데요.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손가락을 승모근 위, 약간 위 뒤쪽으로 딱 감싸듯이 올려놓으시고 갈고리처럼 손을 고정하셔서 손가락을 써서 누르시는 게 아니라 고정된 손을 팔꿈치로 아래로 당기시면서 팔 전체의 힘을 사용해서 꾹꾹 승모근 필요하신 곳을 누르면서 풀어주실게요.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앞면을 컨택해서 누르실 건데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뒤를 받쳐주시고 앞쪽 파인 부분 딱 누르시면 피부가 아니라 그 안에 아픈 근육 부분이 잡히실 거예요. 거기를 뒤에 손으로 받치고 앞쪽을 깍깍 눌러서 풀릴 수 있도록 천천히 약간 시원한 정도까지 펌핑 해주시고요. 잡은 상태에서 키를 키우고 고개를 당겨 놓고 그 잡은 근육은 고정시키고 고개는 도리도리 승모근을 쓰셔서 승모근이 잡힌 다음에 움직여서 풀릴 수 있도록 액티브 스트레칭이랑 함께 진행할게요. 너무 많이 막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부담 없는 선까지 가볍게 해줍니다. 자, 반대쪽 가요. 갈고리처럼 만들어서 승모근을 꾹꾹 눌러주시고 특별히 아픈 부위는 꾹 누르고 유지하고 계시는 것도 좋습니다. 팔 전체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풀어주고요. 엄지손가락과 함께 근육을 잡아서 뒷손가락으로 받쳐주고 앞손가락으로 살짝 손가락에 무리 없을 만큼 눌러주시면서 펌핑. 그 다음에 제일 아픈 곳을 꽉 잡으시고 키를 키우고 배에 힘준 상태에서 잡은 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반대쪽으로도 돌리면서 근육이 잡힌 상태에서 활주를 하면서 풀릴 수 있도록 턱은 당기고 키는 키운 상태에서 천천히 부담 없는 선까지만 물 흐르듯이 가볍게 실행합니다.
그 다음은 승모근을 써서 풀어주는 운동 갈 건데요. 코로 숨을 마실 때 어깨를 으쓱, 그 다음에 뒤로 꽉 젖혀서 힘을 주셨다가 풀어주는 운동이에요. 코로 숨 마실 때 으쓱, 뒤로 젖히면서 승모근에 강한 힘이 들어오고 천천히 내려놓습니다. 키는 키운 상태에 배에 힘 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으쓱, 올린 다음에 올린 채로 귀 뒤로 젖혀서 승모근 힘을 깍 주고 천천히 다운. 다시 코로 숨 마시고 깍 쥐어짜고 내쉬는 호흡에 다운. 반복해 보실게요. 승모근을 수축, 신전, 이완, 으쓱, 뒤로 젖히고 이완, 배에 힘준 상태에서 가슴 스트레칭 효과도 있고 굽은 등에도 좋습니다. 승모근을 쓰는 느낌이 드시는 게 맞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위 승모근의 활성도를 줄여주기 위해서 손바닥을 마주쳤다가 뒤로 젖혀주시면서 날개뼈 가운데 중간 승모근, 승모근은 뒤통수부터 등까지가 있어요. 그래서 위에 승모근의 활용을 줄이려면 그 밑에 중간이나 아래 승모근이 위 승모근의 일을 나눠서 해줘야 하는데요. 가슴도 쫙 펴주시고 허리는 너무 내밀지 않게 주의해 주신 상태에서 뒤로 쭉 펴면서 등에 힘이 들어오도록, 날개뼈 사이에 힘이 들어오도록 인식하시고 이어서 승모근 스트레칭 다시 가실 건데 코로 숨을 마실 때 한쪽 어깨를 으쓱, 고개는 정면, 내쉴 때 어깨 내리면서 윗부분도 옆쪽으로 밴딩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데 손으로 막 꺾으시는 게 아니라 팔이랑 어깨 그리고 목이 움직여서 목이 최대한 가고 손은 가이드라인처럼 끝에서만 살짝 눌러주시는 거예요. 다 보세요. 어깨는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에 머리가 한 박자 늦게. 그리고 반대쪽 올린 손 어깨가 뜨지 않도록 하시고 배에 힘준 상태에서 진행합니다. 가볍게. 너무 힘 강하게 줘서 꺾지 마시고요. 마지막에는 살짝 유지하셔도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남은 하루도 모두 화이팅!